자, 구독자님들, 자, 많이 기다리셨나요? <laughs> 자, 지금부터 자연지기 구독자 1000명 이벤트 꽃송이 무료 나눔 스타트 하겠습니다. 자, 저하고 연관된 게 이제 뭐가 있을까 뭐 그런 생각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떤 이벤트를 하면 좋겠냐고 이제 질문을 드렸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좋은 의견을 내주셨어요. 근데 제가 채택한 거는 우리 천재단 회원이시죠? 정말 우리 천재단은 멋진 분들만 모여있는 모임입니다. 거기에 이제 회원이신 김상필 형님이 제시한 산삼 총 무게 알아맞추기로 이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앞에 있는 산삼은요, 자, 4일 동안 우리 10만이 3명이서 자, 고산을 오가며 모아서 이제 한 세트가 만들어졌어요. 자, 뿌리수는 8뿌리고요. 8뿌리에 저 싹대까지, 자, 뿌리부터 싹대까지의 전체 무게를 알아맞혀 주시는 분께 꽃송이, 그러니까 두 분을 뽑을 거예요. 그러니까 꽃송이 1.5kg씩을 두 분을 드릴 겁니다. 그러면 그냥 눈대중으로 보고 그냥 이 뿌리 무게, 전체 무게를 알아맞히라 그러면 이거를 뭐 알아맞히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제가 여기서 힌트를 바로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드려볼게요. 힌트를 드립니다. 지금 최고 큰 산과 그 밑에 급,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있어요. 잘 보셔야 돼요. 그죠? 잘 보셔야 돼. 이 두 뿌리의 무게를 공개를 하겠습니다. 전체 무게까지. 그러면 큰 힌트가 되겠죠. 자, 이 두 뿌리의 무게가 60g입니다. 60g이요. 자, 큰 거와 중간치 두 뿌리 60g이에요. 자, 그러면 자, 제가 지금 전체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전체 무게, 전체. 자, 힌트 드렸어요. 이 싹대의 무게까지 전체 무게를 알아맞혀 주시는 게 이벤트 문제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부탁 한번 드릴게요. 제 지인분들, 저를 지인이라고 생각해 주시는 분들은 이벤트 참여하시면 안 돼요.
<laughs> 제 의도를 아시겠죠? 왜 이런 말을 하는지. 그러니까 저는 저를 모르는 분들, 그리고 저를 모르는 분들과 더 많이 알고 싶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인분들은 이벤트 참여하실 수 없습니다. 그리고 자, 제가 힌트를 드렸기 때문에 한 분당 딱 한 번만 쓸 수 있어요. 무게를. 자, 두 번 안 됩니다. 딱 한 번. 그러니까 생각을 많이 하고 이제 적어 주셔야 돼요. 자, 요 문제는 내일 오후 5시 정각에 이벤트를 마무리 할 거고요. 그리고 저는 바로 2, 3을 전체 무게를 동영상을 찍어서 내일 쇼츠로 전체 무게를 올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당첨자는 지금 올라가는 동영상의 댓글란에 저 이름, 저기 닉네임이나 이름을 밝혀드릴 거니까 보시자마자 바로 저한테 전화번호까지 올려드릴게요. 전화를 주셔서 주소를 주셔야 이제 택배로 제가 보내드릴 수 있어요. 택배비도 제가 내요. 택배비 뭐 그거 얼마 합니까? 택배비 제가 내는데 지금 잘 포장이 돼 있죠, 꽃송이가. 근데 꽃송이도 생물이기 때문에 오래 못 가요. 그러니까 보시자마자, 당첨되신 분은 보시자마자 저하고 의사소통을 해서 주소를 주셔야 돼요. 아셨죠? 아, 그리고 뭐 별거 아닌 이 꽃송이로 여러분들께 생생을 뭐 무료 나눔이라고 생생을 내는 것 같아서 뭐 저도 좀 죄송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필요로 하시는 분들 무료로 받아보시면 또 좋잖아요. 그리고 저도 앞으로 유튜브 활동을 하면서 뭐 진짜로 많은 나눔은 아니더라도 나눔을 해가며 유튜브 방송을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저 이쁘게 봐주시고요. 자, 열심히 산에서 리얼 다큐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자, 1000명 구독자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좋은 활동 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스타트 하겠습니다. 천천히 생각하시고 하셔야 돼요. 자, 기회는 한 번이에요. 자, 첫 번째만 적용이 됩니다. 두 번째 쓰신 거 적용 안 돼요. 자, 이벤트 시작하겠습니다.